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나한테는 그냥 감사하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. 행복하고. 안녕하세요. 수묵크로키 화가 석창우입니다. 1984년 10월 29일 날 이제 전기 점검을 하다가 22,900볼트의 이제 전압에 감전돼 가지고 이제 양팔과 여기 발가락 두 개를 이제 이런 사고를 당했죠. 4살 된 아들이 그림을 그려달라 그래서 그 그림을 그려준 것이 계기가 되어 가지고 이제 오늘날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의수를 딱 낄 수 있을 만큼 다쳤고, 그리고 또 양 다리가 없었게 되면 걸어다니는데 굉장히 지장이 있을 건 발가락 두 개만 돼가지고 걸어다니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, 그 자체로는 기왕 다칠 바에는 괜찮게 다쳤다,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정적인 것보다도 이제 긍정적인 이제 사고를 가지게 됐죠. 좋은 선생님을 또 두 분 만났었거든요. 이제 서예 선생으로서 이제 여태명 선생님하고 또 누드 크로키라는 김향자 선생님 두 분을 만나가지고 그분들이 헌신적으로 저한테 많이 가르쳐주고 그런 거를 많이 흡수를 해서 이제 지금의 이제 그 동양의 그 서예와 이제 서양의 크로키를 접목한 이제 수묵 크로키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그 많이 요즘에 그리는 게 자전거인데, 이 자전거라는 게 그 사람의 인생하고 똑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출발할 때 1등을 출발했다 그래가지고 1등을 하는 게 아니고, 꼴찌로 출발했다 해서 꼴찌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, 그 구간을 열심히 페달을 밟아가지고 잘 하게 되면 이제 그 사람들이 선두로 들어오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인생도 이거 똑같더라고요. 열심히 인생의 페달을 밟는 사람은 이제 조금 더 진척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, 아닌 사람은 이제 넘어지고 쓰러진다. 그래서 이제 열심히 자전거를 그리고 있죠. 손 있는 30년보다 손 없는 30년이 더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